이어서 몸에서 나오는 반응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140가지 피솔루션 영양소 드시고 나오는 몸에서 나오는 반응입니다. 부작용이 아닙니다. 몸이 좋아지는 과정에서 나오는 반응입니다. 이 시간에는요, 혈압, 당뇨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. 토탈스위스 피솔루션 140개 영양소 드시고 나면 혈압, 당뇨 수치가 일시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. 그 이유는요, 혈관 청소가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혈관에 붙어있던 이 혈전들, 이런 것이 떨어져 나와서 혈액에 막 이렇게 섞어 돌아다니면서 일시적으로 수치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서서히 정상으로 돌아옵니다. 저는 혈압 당뇨는 걸리지 않았지만 혈압 당뇨에 있으신 분들은 평소에는 혈압이 올라가거나 이렇게 당이 오르시면 몸이 좀 이상하다 이런 걸 느끼신다고 해요. 그런데 토탈스위스 피솔루션을 드시고 혈압이나 당뇨 수치가 좀 상승하시면 몸에서는 아무런 반응은 안 나옵니다. 몸의 이상은 느끼지 않습니다. 그냥 수치만 일시적으로 상승했다 했다가 정상으로 서서히 돌아옵니다. 또 두통이나 불면증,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계세요. 이제 그것은 다른 장기를 이렇게 개선하기 위해서 그 분의 많은 혈액을 사용하면서 상대적으로 뇌에 산소 공급이 좀 안 될 수 있거든요. 그러면서 좀 나오는 반응이기도 하고요. 아니면 이제 몸이 예민한 경우 갑자기 드시지 않던 영양이 140가지 필수로 영양이 한꺼번에 많이 이렇게 드시다 보니까 자율신경계가 막 이렇게 흥분을 해요. 자율신경계가 흥분하면서 불면증 증상이 좀 발생하기도 하고요. 또 수면 부족이 되다 보니까 좀 두통이 발생하기도 하고, 그동안에 이제 영양이 부족하거나 세포 속에 영양이 비어있던 장기에 풍부한 140가지 피솔루션 영양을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그곳에 뇌가 멈추지 않고 비어있던 장기나 영양 부족했던 장기의 영양을 막 뇌가 멈추지 않고 사용하다 보니까 잠을 못 주무시기도 합니다. 그런데 신기한 것은 핏솔루션 드시고 밤새 잠을 못 주무셨어요. 그런데 그 이튿날 몸이 하나도 피곤하지 않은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원래 그냥 일반적으로 잠을 못 주무시거나 잠을 안 주무셨을 때는 그 이튿날 되면 아우 몸이 참 어제 잠을 못 잤더니 막 몸이 피곤해 죽겠어, 너무 힘들어, 몸 이상해, 이런 거를 느끼실 거거든요. 그런데 토탈스위스 핏솔루션 140가지 영양소를 드시고 잠을 한숨도 못 주무셨다. 그런데도 그 이튿날 몸이 전혀 피곤하지가 않습니다. 몸은 아무 증상이 나오지 않습니다. 그것은 영양소들이 내 몸의 장기에 사용하면서 잠보다 수면보다 더 장기를 개선하는 게 급해서 거기를 영양을 사용하면서 나왔던 반응 때문에 못 주무셨기 때문에 몸은 이상 반응이 안 나옵니다. 토탈스위스 핏솔루션 드시고 여러 가지 반응들이 나오는 이유는 영양소가 140가지나 많은 영양소가 우리 몸에 들어오잖아요. 그리고 그것도 140가지가 98%가 다 흡수가 되는 거고요. 자, 흡수 시간은 우리가 3일, 72시간이 내 몸에 영양소 쓰이기까지는 72시간이 걸린다고 하는데 핏솔루션 영양소는 5분, 10분이면 바로 세포까지 갑니다. 자, 결론은 140개 영양소가 많이 들어오고 빨리 흡수가 되다 보니까 이런 반응들이 나오는 겁니다. 그 반응들은 내 몸을 안 좋은 부위를 개선하고 좋아지면서 나오는 반응임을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이런 반응들을 조금씩 잘 견디시다 보면 어느 순간 내 몸은 점점 점점 건강해지는 몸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잘 버티시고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또 다른 반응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